안녕, 반가워. 나는 북한에서 왔어. 요즘에 함경도까지 이 블랙컴뱃이 너무 핫하다는 얘기가 들어서 한번 나와보려고 탈북했어. 오늘 이렇게 나와서 정말 누구 나올지도 몰랐는데 익숙한 얼굴도 많고 또 되게 반가운 얼굴들도 있는데 개싸움이 뭔지 보여줄게. 뭐 죽방을 후리던 다리를 부러뜨리던 확실하게 모가지를 따주던 확실하게 할게. 기대해. 오케이, 이상 끝.
얼마나 강한 선수죠? 본인은?
프로 육전에 패는 한 번밖에 없고, 그리고 최근에 킥복싱 어, 타이틀전에서 십 승 일 패 강자한테도 두 번 다운시켜서 챔피언 됐어. 그래서 요즘에 기량이 많이 올라온 것 같고 오늘 어찌 보면 여러모로 나를 테스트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. 그래서 아무튼 재밌는 경기 했으면 좋겠어. 어떻게 할까?
나는 흑사자가 하는 걸로.
흑사자?
제 전적도 없고 기회를 먼저 주는 게 나는 괜찮을 것 같은데.
흑사자로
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이렇게 하면 안 되지.
흑사자로 하자 뭐.
아, 이- 이거는 그래도 원해, 원해서
아니, 우리가 원해서 한 거니까 너, 너, 넌 미안할 필요 없어. 그냥 그렇게 받아들이면 돼. 누가 가장 여기 족박 같은 사람이랑 싸우면 돼. <laughs> 기회잖아.
나인 건가?
어, 셋 중에 아무나 선택하면 되겠다.
십 분까지 낄 필요가 있나?
그래, 지금 별 필요는 없는데 아무튼 아무튼 잘 생각해보고.
밥 좀 먹어야 되는데.
음. 아니면 나랑 할래? 내가 제일 족박 같잖아. 키도 제일 조그마고. 그래 안 그래? 이왕 나온 거 가장 센 사람이랑 해야지. 왜? 내가 어디 제일 세냐? 한번 할래? 아, 날 선택해줘서 고맙지. 진짜 나 타격 좋아하거든. 화끈하게 한번 죽방 후리기 한번 해보자. 나 그라운드 안 가. 물론 오면 이거 디펜스는 하겠지만 <laughs> 그라운드 안 가. 아, 뭐, 물론 네가 오면 방어는 하겠지. 근데 타격으로 진짜 어, 화끈하게 싸울 수 있어. 뭐 내 경기를 뭐 봐줄지 모르겠지만 나는 빼는 거 없거든.
좋지.
할까? 콜.
제일 만만한 선수는?
음... 탈북파이터입니다. 만만해 보인다는 말은 살짝 공감하는 게 요즘에 북한에서 거지같이 살다가 자본주의에서 저 지방에 좀 망갈망갈하게 치긴 했습니다. 진짜 일 라운드 안에 끝내버릴게요. 자신 있어요. 진짜 개패듯이 패버려야지. 요즘에 제가 또 카프킥을 장착해서 예, 저번 경기 때도 카프킥으로 상대의 종아리 망가뜨렸거든요. 남조선 카프킥보다 역시 <laughs> 남북한을 다 경험한 사람의 카프킥이 확실히 아프구나라는 걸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음, 이거 뭔데 맛있네요 이거.
예, 익스트림
오, 어, すごい.
스폰서 브랜드 스, 스고이요?
어, 아, すごい. すごい 하면 욕 먹나요? <laughs> 스폰서인지 진짜 몰랐는데 방금 주셔갖고 그냥 먹는, 제가 먹는 걸 좋아해서 막 먹었는데 맛있어요. 아, 익스트림 스-, 아, 아무튼 혁명적으로 맛있습니다.
이제 투표를 할 거야. 누구한테?
장정혁 선수랑 싸우겠습니다.
투표를 한다고 해서 그 사람하고 싸우는 게 아니야.
네.
누구한테 투표를 줘서 그 사람이 투표권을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잘 선택해야 돼.
탈북파이터 하겠습니다.
제가 살아온 삶이 평범하지 않아가지고 전 죽을 고비도 많이 넘겼거든요. 탈북하다가 막 인신매매 당할 뻔한 경험도 많고 중국 사람들한테 뒤지게 처맞기도 하고 해서 격투기? 물론 험한 운동이지만 저한테는 딱히 험하게 느껴지지 않아요. 사람이 주는 영향도 있지만 그 환경이 주는 영향을 절대 무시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. 제가 느끼기엔 그래요. 이 건물이 약간 살짝 북한 그 후진 건물과 닮은 느낌이 들어서 진짜로 약간 살짝 뭐 옛날 추억 생각도 나고요. 북한에 이런 비슷한 건물이 많거든요. 물론 이 정도면 엄청 뭐 좋은 건물인데 비슷한 느낌이 많아요. 이건 벽 같은 것도 자연 그대로 있잖아요. 북한은 이 페인트 칠하려고 해도 이게 비용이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이런 자연을 되게 추구하는 편이어서 되게 고향이 온 느낌도 들어요. 너무 좋은데요. 정말 이렇게 행복할 수가 있지?
여기 엄청 나오고 싶어 하셨어요.
네네네.
그 이유가 있을까요?
아, 블랙컴뱃은 뭐 제가 들은 얘기도 있고요. 선수들한테 일단 많은 그런 배려와 또 이런 경제적인 지원도 많이 해주셔갖고 정말 선수로서는 그 이상 더 바랄 게 없거든요. 지금까지 어머니한테 제가 말로만 효도한다고 했는데 현실적으로 제가 뭐 제 노력이 부족한 걸 수도 있지만 현실적인 효도는 못 해드린 것 같거든요. 근데 이번에 블랙컴뱃에서 우승하면 어머니한테 좀 더 현실적인 효도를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.
어머니랑 그럼 같이 탈북을 하신 건가요?
네, 어머니랑 저는 죽을 때 같이 남기면서 같이 해봤습니다.
딱 두 분이서 오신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
몇 살 때 오셨나요?
탈북할 때는 열세 살이었고요. 중국에서 삼, 사 년 동안 노가다 하면서 개고생하고 한국에는 열여섯 살, 열일곱 살, 열일곱 살에 왔어요.
투표하러 가시면 됩니다.
어, 어디서 하면 되죠?
첫 번째 경기 탈북파이터 대 흑사자, 탈북파이터 대 흑사자입니다.
가까이. 자, 퍼팅 조심하시고 후두부 척추라인 가격 금지, 케이지 그립 금지. 오케이? 오케이? 코너! Ready! Ready! Fight!
와.
어, 순간 갑자기 어지.
순간 정신이 잃었어. 괜찮아요?
그냥 괜찮아.
와, 진짜.
서로 감정 좋네. 저 저.
아, 우리 꿈을 쫓는 거야.
아, 아 근데 다음에 저랑 붙죠?
다음에 하자.
네.
I'm ready.
네. 아, 최고. 아. 어, 순간 기억이 없는데.
오, 완전 flash down, flash down. 진짜 제가 사실 경기 다 봤는데 와, 훨씬 강해진 것 같네.
판정하겠습니다. 승!
와. 와.
I'm walking alone.